자, 자, 요거, 요거 뭔지 아십니까?
와, 아, 정말 진짜 추억이 돋네요.
우리 이번에 갔을 때 과학사 있었죠?
네네네.
과학사는 내가 진짜 좋아했던 곳이에요. 간판이 과학사다 그럼 무조건 불나방처럼 들어가게 돼 있어. 저기 너무너무 탐나는 물건들이 많았거든요. 그 중에 나를 가장 탐나게 했던 거, 달려라 부메랑.
가장 설레게 했던
와, 정말 저 그 만화 정주행했습니다.
진짜 나는 너무 좋아했어. 부메랑이 여기다 인디안처럼 깃털 꽂고 있었던 거였어.
그 다음 만화가 혹시 뭔지 아세요?
뭐였죠?
사이버 포뮬러.
우리는 챔피언이라는 거예요.
아, 맞아.
아,
사이버 포뮬러는
그건 진짜 운전하는 거.
그거는 이제 예, 진짜
아,
어, 어,
운전이고 그 전에 우리는 챔피언이라고 해서 형제가 나오는
맞아 맞아. 우리는 챔피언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자, 이, 이 부메랑이 엄청 유행할 때 어, 거의 국민적인 미니카 붐이 일었어요.
아,
맞아요.
이 미니카가 초등학교 앞에 문방구에 가면 뭐가 있었냐면
아,
트랙.
트랙이 있어요.
둥글게 둥글게.
트랙이
이게 한 바퀴 도는 게 이제 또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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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랙이 자기 라인만 딱 따라가게 돼 있어요.
포인트입니다.
경기는 누가 먼저 빨리 돌아오느냐. 근데 불공평한 게 뭔지 알아요?
바깥쪽이 불리하죠.
바깥쪽 라인이 무조건 불리한데, 어,
이렇게 두 개 동시에.
사실 그때는 그 시절에 그런 걸 생각하지 못했죠.
그렇지. 여기, 여기 그림 보여? 자료화면? 여기 보면은 이게 트랙에 딱 붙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옆에 날개를 달아.
어. 맞아요.
맞아요.
이게 링, 링을 이렇게 베어링 같은
아,
어, 맞아, 맞아.
걸 달아가지고
맞아, 맞아. 베어링, 베어링, 베어링.
앞에도 다 했고, 맞아, 맞아.
딱 맞게 하고 갔어.
어, 맞아, 맞아.
맞아요.
아, 야, 드디어 완성이다. 야,
아니, 여기 앞, 앞에도, 앞에도.
멋지네요.
완성!
앞, 앞에도 닦아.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딱 하겠습니다.
했어요?
어, 옛날 거보다 훨씬 작네요.
어.
아, 그렇죠.
그러네, 작네.
예, 예.
아, 근데 멋있어요.
아, 좋네.
어.
둘러봐요, 재생, 오, 재생, 재생.
아, 이게, 이게 스위치야.
오, 이, 셋, 고! 오, 아,
오. 간다!
레디!
부메랑 출발!
어, 아, 빠르다.
오.
놀 때도 이게 있죠, 놀 때도.
<laughs>
출발!
자,
자, 아,
와,
다음 게임 뭐죠? 아, 다음 놀잇감?
뭐예요, 이거?
애니 스네이크 큐브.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어, 스네이크 큐브.
이름이 너무 길어요.
스네이크 뭐죠? 스네이크.
뱀.
뱀.
네, 이거 옛날 이름은 다른 거였어요.
뭔데요?
뭐야?
척척이라는 거예요.
척척이.
오.
척척이?
제가 또 척척이 전문가였습니다.
아, 진짜요?
척척 박사구만.
와.
아, 이거, 이거 뭐, 뭐, 전문가고 말고 뭐 있어, 이게.
아, 한번 뭐 만들어 보시죠.
이거 그냥 이렇게 꺾으면 꺾이지는 건데.
어, <laughs> 우와.
<laughs>
뱀이네.
우와, 그냥 막, 우와.
그냥 이렇게 갖고 노는 건가?
네, 이렇게 갖고 노는 거예요.
사실 저는 이거 많이 안 갖고 놀았거든요. 그
어, 이거 뭐, 뭐, <laughs> 뱀이다.
오!
큐브 이거 많이 했는데,
큐브처럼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뭐, 뭐, 뭐
아,
진짜 뱀을 원하세요?
하시는데, 뭐.
네.
아,
진짜 뱀?
칠교놀이 이렇게 하는 건가?
아 칠교놀이랑은 조금 다르지만, 자, 이렇게 관절을 이용해서 관절이
야, 야, 관절이 자연스럽네.
어.
이렇게 다 돌아갑니다.
아.
오, 일자 된다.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일자 기본 형태.
어머머머머.
네.
오.
일자. 뱀, 진짜 뱀을 원하세요?
네.
자, 이렇게 뱀도 만들 수 있어요.
음. 어, 뭔가
어, 저
우와.
좀 손, 손, 손
잘한다.
어.
느낌이.
움직임이 다르네.
아, 이거, 아, 제 몸이 기억하는.
오!
우와!
뭐야, 뭐야, 뭐야.
대박! 대박!
코브라.
입도 있어, 입도 있어.
우와!
어, 진짜 신기하다.
우와!
아, 정말 예전에 많이 가지고, 아, 저, 저도 이 손이 기억할지
와.
아.
몰랐어요.
<laughs>
어, 장난 아니다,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
대박. 또, 또 하나 더 만들 수 있어요?
예전에 또 많이 가지고 놀았던 게, 이게 결국 최종 단계는 공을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어.
오, 와.
오, 오, 오.
오.
공 모양 나오나요?
예.
오.
아니, 장인이셔, 장인. 손, 손이.
아, 손이 다르네. 진짜 움직임이
예.
아, 이게
우와.
다르네.
너무 신기한 게 기억이 나요.
어머머머머.
우와.
우와.
이렇게.
우와!
야, 대박.
야!
그 경찰 배지도 만들어 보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음.
와, 달리고입니다.
와. 어, 진짜 대단하다.
이야, 척척이 박사님.
야.
알겠습니다.
자, 다음 게임.
아, 드디어 나왔으면 드디어.
우와, 이 어마어마한 거 보십시오. 네.
호통령.
야, 자, 이거 저희 팀이 올라온 거죠.
맞습니다.
저희 팀이 그 가장 큰 문구사에서 올라온 건데, 어, 낚시 게임 혹시 해보셨나요? 낚시 게임?
전 낚시를 갑니다.
아, 맞아. 원래 낚시 좋아하시죠?
낚시 매니아거든요.
갔었잖아요. 빙어, 빙어
이제
그쵸,
우리 빙어
낚시.
그쵸.
낚시도 갔다 왔죠.
음.
네.
가실 필요 없나요?
그쵸. 이제 갈 필요 없습니다.
<laughs>
그 손맛 여기서 느껴지도록 하겠습니다. 그 손맛.
아, 손만 나나요?
네.
그 맛을 여기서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느껴지고 미끼 필요 없습니다. 다 물어요.
아.
아, 그래요?
다 물어요.
아.
자, 지금부터 우리 한번 낚시 대결을 해볼 건데, 어, 물을 떠놓고 실제 물고기처럼 하면 좋겠죠.
음. 음. 그쵸.
하지만 반전이 있습니다.
하지만 뭐야?
자,
물 없이도 가능?
물에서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아, 아, 이거 물
아, 왜, 왜, 왜?
물에서 사용하지 말아요.
없이 가능이 아니라 물에서 하면 안
아, 물에서 낚시를 해야죠.
저 물에서 장시간 사용 시 녹물이 새어나올 수 있기
된답니다.
아.
때문에 물에서 사용했을 경우는 물기를 닦아주고
아.
아.
어, 물에서 사용하지 말아달라고 하네요.
아, 근데 안전을 위한 거네.
음.
그쵸, 그쵸.
예.
야, 어.
그러니까는 이제 고정관념에서 나오세요.
아, 오케이.
낚시 아니다.
낚시는 물에서 하는 게 아니다.
오케이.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낚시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싯대 보이시죠? 진짜 손맛이 <laughs> 느껴진다니까요.
어, 소, 소리, 소리 제대로다.
자, 들리시나요?
와, 릴, 릴 대박이네, 릴이.
야,
어, 쭈꾸미 낚싯대랑 너무 비쌉니다.
야, 그쵸.
오.
이거 그립, 그립, 그립 딱 해가지고
야.
어, 너무 리얼하다.
손맛이 느껴집니다. 손맛이. 자, 한 마리, 제가 한 마리 잡아볼게요.
어.
호호호호호호, 오늘은 뭘 잡을까? 자,
아, 고리에 거는 게 아니고 자석이네.
그쵸.
응?
잘 못하네.
<laughs> 어렵네. 이 사람들, 저, 저, 낚시 실력 보여줘라 했구만.
한번 보여주세요.
근데요.
오늘 안에 잡, 잡, 어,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어! 잡았어요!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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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죠.
야.
이제 알겠죠?
준비, 시작!
아, 시지, 시지.
아니,
자, 한 마리. 자, 자, 떼채, 떼채 가져가세요.
오, 벌써.
떼가야죠. 떼고. 제가, 제가, 제가 회를 좋아해요.
아, 나 잘못 놨어.
제가 진짜 회 좋아하거든요.
아.
나 자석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저 회 킬러예요, 진짜. 그래서 저는 물고기들을 저를 사랑합니다.
어, 오케이.
한 마리.
후!
자, 한 마리.
자, 오 초 남았습니다.
아, 줄이 기니까 안 되겠어.
사,
세 마리 잡았어 벌써?
네 마리.
이, 일.
아, 두 마리, 두 마리.
그만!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우!
와우.
오늘 우리 매운탕 끓여 먹나요, 오늘?
아, 오늘 매운탕 가게
한번 뜯어볼까요?
들어가 봅시다.
뜯어보시죠.
아, 사실 골드, 골드가 탐나는데.
밑에를 열어놨는데. 아.
어, 뭐가, 뭐가 또 들었다. 복사, 프라이팬 같은 거 들었다.
요즘 이제 딴 건 몰라도
오! 고급스럽다.
이건 뭐야?
오.
어, 이게 잘 나오네, 포장이.
포장이 맞아.
포장이 잘 나오네.
일단 요요는 풀러야죠.
그렇죠.
풀러서 끈을 고정시켜야죠.
아, 그래요?
네.
야, 요요를 배웠을 때 제가 최초의 기술이야. 기술을 알고 있어요.
이건 뭐야?
강아지.
강아지.
아, 그렇지.
<laughs>
끌고 가는
근데
강아지.
거지.
묶여있네?
그건 손가락에
그쵸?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건
넣는 거지. 손가락에 넣고,
응.
강아지 한번 보여주세요.
강아지.
모르겠다, 이거는.
자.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강아지.
자동으로 묶이죠. 요요.
어, 이 요요, 일어났습니다.
야.
요요를 하려고.
그럼 지금부터 한번 요요 대결해볼 건데, 한번 기술 하나씩 좀 보여줘. 어렸을 때 갖고 놀던 그 기술.
이렇게 그냥 기본적인 거는 이렇게 왔다 갔다
자, 일단은 잠깐만. 다린쌤부터 그냥 기본. 다린쌤 기본. 오, 자, 형쌤 기본.
또 이렇게 이제 할 수도 있는데 이제 뱉을 때 뭔가 이렇게 딱
기본. 하나 더. 응. 오, 다시 한 번 더.
아, 이거.
아, 또 이렇게 또
이거.
이게, 이게,
어, 또 예쁘게 뱉었어.
야. 야, 그럼 또 두 번째 기술.
두 번째 줄?
오!
와.
이야, 멈췄어요.
어, 맞아.
바닥에서 멈추기.
맞아, 이거 많이 했지.
자, 가나요?
스테이.
어, 빠르다,
쌤?
오, 잘한다.
빠르다. 어, 느낌 있다.
아, 왜 이렇게 노래를 잘해? 뭐든 잘하네.
어렸을 때 집에서 혼자 있었나?
어, 빨라. 오,
오,
우와.
배아리도 소리 나.
오, 오.
오, 오, 오!
오. <laughs> 예전에 이렇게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이야. 야, 멋있다.
이, 이 감는 거 맞죠?
네네, 돌돌돌.
아, 줄팽이 하고 싶다.
맞다, 옛날에 줄팽이.
맞아요.
아, 이
이걸 더 많이, 팽이도 많이 했어요.
네.
아, 아, 아.
감으니까 내, 내 안에 살아있던 그 감각이 살아났어.
어.
손에 기억해.
이 줄팽이. 어, 이거거든.
어, 막 찍어야 되는데, 막.
어.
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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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오, 오,
오, 멋있다. 오, 멋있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이래서 막, 막 친구들
마지막에 잡았어야 되는데.
아, 아, 아닙니다.
때린 거 아니에요, 막? 어.
<laughs> 원래, 아, 원래 이게 맞죠?
원래 도, 돌아야 되는데.
맞는데 돌아.
<laughs>
<laughs> 제가 돌릴게요, 제가.
야, 이거 이- 기술 이름 뭡니까?
오, 돌아, 돌아.
이거 에펠탑.
에펠탑.
아, 첨성대,
알베 일단 뭐야?
어,
첨성대. 와.
레드스톤.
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놀이고 놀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아, 네. 오, 멈췄다. 자, 와, 어때요?
아,
저희가 막 옛날 놀잇감도 했고 요새 놀잇감도 했는데 코로나로 집에도 못 가고, 아, 저 코로나로, 아, 코로나로 밖에도 못 나가고 집에서 이렇게 놀 수 있는데 저희가 사실 동대문 완구거리에서 왔지만 달인쌤, 이거
맞아요. 저거 봐야 돼요, 저거.
네.
혹시 인터넷으로 구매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아! 저희는 그 동대문의 맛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갔던 거고 인터넷으로도 구매 가능하니까 저희가 하고서 어, 저거 좋아 보인다. 그럼 부모님과 상의해서 또는 부모님들은 아들, 딸과 상의해서 네, 구입하셔서 집에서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 편에는
아, 저번에 사온 거 그거!
네, 맛있는
아.
야,
음식들, 장난, 장난?
추억의
추억 음식
야,
음식.
또는 그냥 재밌는 음식들을 네, 소개시켜 드릴게요.
재밌는 음식.
네, 놀밥이
간다!
이게 뭐야? 돌아, 돌아, 돌아. 아니, 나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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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